대를 위해 발목을 2 주간 아껴뒀습니다. 영각사에서 출발해 구청동까지 가는 코스로 종주의 시작 시간은 오전 8시 반. 지금 길을 또 잃을까봐 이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laughs> 아이 바지가 자꾸 내려가. 오늘 명절이어가지고, 오전부터 많이 계실 줄 알았는데, 제 생각엔 저보다 더 일찍 밥 올라가신 것 같아요. 애초에 지금 8시 52분이라서. 아주 그냥 그냥 빈판이세요. 여기서 피겨도 되겠어. 또 먹을 복이 넘치는 이 코생이는 등산하다 만난 경상도 한선 분들 덕분에 따뜻한 생강차를 얻어 먹습니다. 나눠주신 생강차 덕분에 속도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원래 앞서가서 가신 분들이 계시면 저는 약간 힘이 나더라고요. 뭔가, 아, 나도 저렇게 할수 있지 하면서 같이 열정을 불태우는? 제가 발목 때문에 2주간 좀 쉬었는데 뭔가 근육이 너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이게 그 유명한 계단이군요 와, 만큼 할텐데 저희 위치가 찾기 이만큼이고 찾기 <laughs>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거 어때요? 발좀들릴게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서 눈물 난다. 제가 못생겨지는 어? 고구레인데, 지금 눈이 좀 약간 부셔가지고. <laughs> 나중 가서는 눈이 엄청 뻑뻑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 쓰면 왜 이렇게 내 얼굴형이랑 안 맞는걸? 뭐가 문제? 내 얼굴 문제구나. 진짜 진심으로 너무 좋은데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왠지 느낌이 싸한 게 핸드폰 두고 온거 같거든요 설마 산행하면서 제일 낫죠 때 쉬다가 핸드폰 두고 올까 봐 <laughs> 여기 진짜 해발 높아 보일 거 같아 <laughs> 근데 공기는 엄청 상쾌해요 해물씨름은 설정목을 가지고 십니까 아니요 사카체요 남덕의산 해발 대상에 1507m? 어머 어쩐지 공기 질이 남다르더라 이거 어디 공기 페트병에 담아 다가 팔고 싶을 정도예요 <laughs> 지금 10시 44분이에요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걸렸습니다 여러분들도 겨울 산행인 점 참고해서 시간 넉넉하게 잡고 올라오셔야 될것 같아요 <laughs> 후. 사카째 대피소. 4.2km 나왔습니다. 와! 얼마 안 나왔네? 아 벌써 이만큼 왔어요. 공염량 9.5km. 오케이. 우선 나 사카째부터 먼저 갈게. 내려갈 때는 스틱을 길게 해서 가야 돼가지고 와 피드졌죠? 음 좋아 좋아 사커츠 대피소 1.7km. 제가 온곳 영각 연각 3방지원센터 영각사 6km. 거의 다 왔네요. 저 지금 너무 신나요. As we s a we can do it. 아, 맛있다. 근데 얼굴이 왜막 그렇게 이상하게 나와? 콧물이 한 번. 할수 있어. 할수 있어요. 할수 있어요. 대피소입니다. 제가 도착했어요. 내일 향적봉원 가야되는데 10.5km 문제가 입실시간이 3시부터네요 <laughs> 아 그렇구나 요양계 꿀맛 근데 여기 슬리퍼 같은게 있어서 너무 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줄 솔직히 생각 못 했는데. 오, <laughs> 어, 저기 샘터 있어요, 샘터. 잠시만요. 실례할게요. 샘터. 어? 이곳 대피소에 침대 나무 틀이 딱딱하니 등이 백길수 있어 매트나 침낭은 준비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도 후기를 보니까 하계 침낭과 뭐 반팔 반바지 이런 걸 많이 준비해오시더라고요. 모든 국립공원은 야간산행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선은 저도 언제부터 움직여야 될지 감이 안 잡혔는데 덕유산의 경우 동계 입산 시간이 새벽 5시부터 허가가 된다고 합니다. 새벽 5시임에도 이렇게 깜깜해서 여러분들께서는 6시 정도에 움직이시는 게 어떠실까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 보이세요? 무령산 눈이 많이 오긴 했어요. 자 동엽령 멋있다는데 동양화 같아요 동양화 깎아지른 바위 지금 해가 뜨고 있고요 하늘이제 기준선 밝아졌는데 제가 지금 멘토으 여기 비추고 있어서 여러분들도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사카즈 옆에서 4.2km 지나왔고, 이제 동영역. 비소에서향적봉까지 10.8km인데, 거의 그냥 반점왔다고 생각하면 좋겠네요. 네. 난이도가 확실히, 가면 갈수록 좀 낮아지는 것 같아요. 하늘이, 오늘은 곰탕인가봐요. 네, 이따가 또 7시 정도 지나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7시 좀 넘어서 이따가 8시 정도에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수 있잖아. 가자, 일어나자. 약간 이 나뭇가지들이 녹용... <laughs> 야, 보기만 해도 건강해진다. 그쵸, 그렇죠? 녹용 같아요. 제가 설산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동양하고 펼쳐진 것처럼 하얀 선과 검은 선, 나 그러니까 검은 선에 가까운 이 먹색 같은 느낌이 너무 운치 있어요. 여기 땅이 얼어 있는데 무슨 소리가? 소리가 과자 부서지는 소리, 막 바삭바삭 과자 부스러지는 소리 같아요. <laughs> 맛있다. 아 진짜 산자령 같은데? 아니야 선저량이랑 또 다른 느낌이야. 아, 이 느낌 뭐라고 하지? 아, 묘해요. 대사뷰 아, 여기 시설 좋은 것 같아요. 긴급재난 안전신터? 여기 동염령 근처에 있는, 조금만 쉬을게. 충전기가 이렇게 있네요. 장갑 놓고 갈빵 갈빵. 장갑 뽑고 가는 동상. 정협령을 지났고요. 백안봉이 먼저라고 하네요. 백안봉 이렇게 이정표가 중간중간 있어서 길을 확인하기가 좋아요. <laughs> 와. 뭐랄까요. 되게 비현실적인 경관이에요. 정말 어마어마한 설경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해요. 아, 이거를 더 지나기 전에 볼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아, 이 산나뭇가지 사이에 위쪽에 보이는, 아, 진짜 말도 안 돼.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네요. 뭐지 않았습니다 고지가. 근데 너무 이뻐서 또할 말이 없네. 아니 저쫄본데왜 무섭게 이런 걸 두고 두고 그래요. 너무 어, 무서 <laughs> 진짜 미쳤다. 여기서 넘어지면, 진짜 신선이 될수 있는 기회가 빨리 생길 수도 있긴 하겠다. 어머, 어떤 분의 <laughs> 깜찍한 비니가. <laughs> 지금 산줄기가 이렇게 다 보이는. 왜이 종주를 하라는 건지 지금 깨닫고 있어요. 어제도 남도교에서 깨달았지만, 여기 지금, 이곳에서도 깨닫고 있습니다. 아, 진짜. 천국의 계단인가? 아직 우리 조상님 만날 때안 되는데? 너무 좋네. 괜찮 풍경도 이쁘니까. 그렇죠? <laughs> 자, 아버지. 그런 모자 있어야 네. 돼. 아버지 모자 좀 빌려주세요. 아. 할수 있어. 갑시다. <laughs> 황족부 제가 왔던 산까 채는 돌아가려면 8.4km. 이제 앞으로 펼쳐질 경사가 되게 완만할 것 같아요. 성적봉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1.6km 남았다고 합니다 오늘 같이 끝까지 가봐요 할수 있어요 지금 현재 중봉 왔고 이제 여기가 중봉이에요 중봉 그러니까 지금 가는 길이 아니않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덕유평전 원추리 군락이라고 하네요 봄에도 한번 와봐야겠다 꽃 피고 이러고 나서도 한 3월 달에도 한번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계절마다 너무 각가지의 매력이 있는 곳이라서 괜히 명산이 아니죠 제가 한 번씩 감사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그 중에 진짜 요새 좀 많이 느끼는 게 우리나라에 사계절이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하거든요. 제가 이번에 설 맞아서 제가 좋은 기운 꾹꾹 담아올 테니까 영상에도 꾹꾹 눌러 담을게요. 엄마들 고봉밥처럼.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아니 어떤 분이 이렇게 깜찍하게 눈사람을 올라오고 있었대? <laughs> 향적봉 0.3kg 남았습니다. 위쪽에 되게 많이 오셨어요. 탐방객분들이 원래 콜라를 먹을까 했는데 원두커피를 여기 분들 직접 내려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는 3,000원 빠르게 결제하고 머리가 난리가 났네. 갑시다! 못 찍으면 어때요? 맞아! 8.9km 확실히 향적봉에서 백련사 쪽으로 내려가는 길은 심플하네요. 지금 구천동 정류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백련사 통해서 어. 이거 어르신들 내려오실 때 조심하셔야겠다. 무릎 갈려 갈려. 여러분들 무릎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덕유산 만약에 곤돌아 이용 안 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이렇게 좀 내려오시거나 하려면 스틱 가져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한 스틱이라도 좋으니까 에이, 우선 여러분 몸을 좀 지탱해 줄수 있는 걸로 해서 구청동 주차장 7.4km 저멀리에 이제 백련사가 보입니다. 여기가 바로 백련사입니다. 청동 정류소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가야죠. 와, 아직도 걸어서 여기서 1시간 55분 걸린다고 하는데, 이렇게 좋은 또 풍경들 볼수 있어서 이것도 또 복이죠. 그쵸? 지금 여기 구천동 탐방 지원센터 바로 앞쪽까지 해서 저는 이제 정류소에서 차 타고 이제 집에 가야죠. 아무튼 연구정지 끝. 혹시 결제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 네. 좋아요. 아, 세상에. 와. 먹을 뻔넘쳐오는이 코쟁이가 정류소 사장님께서 배고픈 자를 그냥 보낼수 없다고 정리하고. 설날이라고 맛있는 떡국과 복을 나눠주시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밥 말아 먹어, 밥 모자라면. <laughs> 나 이렇게 따뜻한 집밥 뭔가 산행하다가 먹으니까 약간 눈물 나. <laughs> 아, 든든하고 따뜻한 게 제일이에요. 뭐 약차 주셨어요. 생강이랑 대추랑 들어간 건데 은은하게 달고 맛있어. 단독 사낸 것인 거예요? 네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꼬마가 손인들하고 도망갔어? 어? 귀엽잖아 머리를 예쁘게 쓰다듬어 버려 귀여워 그러니까 제가 평일에 이런 눈이 되잖아 그거는 취한 게 아니라 졸린 거 왜냐면은, 너무 일정이 빡빡하잖아. 진짜 이건 나 봐줘야 된다. 전기 셔틀 버스. 현장 여건에 따라 조정될 수 있다. 건강하신 분들은 걷는 것을. 아니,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건강하신 분들은 <laughs> 걷는 것을 추천드리면, 이또 왔으면. <laughs> 너무 깔끔해서. 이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야. 아름답고 가슴 따뜻했던 버유산 종주여행을 이렇게 마칩니다. 여러분도 모두 안전한 여가생활 보내시고 저의 다음 여행도 행복하시길 바겠습니다 모두 그때까지 안녕!